아이디어 홀딩 타임. 꾸물거리는 버릇은 기회의 천적이다. 미국 기업인 빅터 기암의 말입니다. 세계적인 컨설턴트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한국을 방문했을 때 2시간이 채 안 되는 그의 강연 수익은 무려 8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수성가로 엄청난 성공을 가둔 그의 비결을 듣기 위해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렸습니다. 8억짜리 강연 내용 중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암웨이 회장이 그러더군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얼마나 빨리 신속하게 실천하느냐가 성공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 같다고 말이지요. 철강왕 카네기는 삼류신문의 새내기 기자였던 나폴레옹 힐을 처음 만났을 때 내가 가진 모든 인맥을 소개해 줄 테니 앞으로 20년간 그들의 성공 비결을 연구할 수 없겠는가. 다만 나는 한 푼도 지원해 줄 수 없네. 라고 제안했습니다. 나폴레옹 힐은 주저하지 않고 yes라고 답을 했는데 사실 카네기는 그때 초시계를 보며 답변이 나오는 시간을 재고 있었습니다. 카네기는 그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같은 질문을 해왔지만 1분 안에 대답한 사람은 나폴레옹 힐이 유일했던 겁니다. 물론 카네기는 충분한 돈을 지원해 주었고요. 나폴레옹 힐을 이를 통해 성공하게 대가가 될 수 있었습니다. 대단한 성공가는 탁월한 행동가이며 탁월한 행동가는 신속한 실천가입니다. 그러므로 성공은 신속한 실천에 있습니다. 당신이 가진 아이디어의 홀딩 타임은 얼마인가요? 부디 당신에게 공부를 위한 좋은 아이디어가 있거든 꾸물거리지 말았으면 합니다. 365 공부 비타민 아이디어 홀딩 타임의 한 대목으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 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오늘은 잠을 줄이는 방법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번에 두 가지를 말씀드렸죠. 첫째, 잠을 줄이고 싶으면은 무조건 잠을 자지 않는 방법이 있다. 둘째, 잠을 줄이고 싶으면은 잠을 적게 잤을 때 호들갑을 떨지 않아야 된다. 오늘은 그거에 이어서 다른 방법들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째로요, 3시간 수면법이란 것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으로부터 15년 전에 학교 중앙도서관 사이를 왔다 갔다 할 때 그 책장 사이에서 보고 깜짝 놀라서 집었던 책인데 어떻게 하다가 그 책을 구했어요. 헌책방에서 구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2주면 숙달되는 3시간 수면법. 일본 분이 지은 건데요. 제가 일본어를 못해서 술주자, 우물정자, 양자 같네요. 주정양 지음. 일본어로 어떻게 발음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태학당에서 나온 책이고 2주면 숙달되는 3시간 수면법이란 책인데, 제가 수면을 줄이는 거에 관심이 많아서, 아니 관심이 많다기보다는 항상 부담을 안고 있어서 이 책을 버리지 않고 지금까지 갖고 있었습니다. 완전 눌었네요. 이게 언제 나온 책이냐. 91년 7월 10일에 초판 나온 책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무려 25년 전 책이네요. 책 가격은 3,500원. 그때는 책도 참 쌌습니다. 이 3시간 수면법에서 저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3시간만 자고도 견딜 수 있다. 다만 단박에 3시간을 잘 수는 없으니 단계별로 숙달을 해야 된다가 이분의 주장입니다. 책의 맨 뒤에 보면은 그 2주간의 실천 스케줄이 나와 있어요. 1일째는 준비일입니다. 그래서 그날은 8시간을 잡니다. 보통 사람들이 8시간 잔다고 가정하고 평상시 자는 것처럼 자는 거예요. 그 대신 이 저자는 그날 내 인생에서 8시간 자는 것은 오늘이 마지막이다 라고 생각하고 굳게 굳게 결심과 다짐을 하면서 마지막 8시간의 만찬을 즐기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8시간 잤습니다. 그리고 이틀째, 그 다음날은 일체 수면을 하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꼴딱 새는 거예요. 우리가 밤을 샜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사실 밤을 새서 무언가 공부를 하던 시험 준비를 하건 하지만 하다가 다음날 아침에 일을 처리하고 혹은 시험을 보고 어디에 갈 일이 있으면 그걸 마치면 또 잠깐 자기는 하거든요. 그런 경우에도 저희가 물론 날을 샜다고 얘기하는데 이 저자가 얘기하는 날을 새는 건 그것과 다른 이야기입니다. 완전히 잠을 자지 않고 하루를 꼴딱 세운 후에 다음날 하루를 평상시와 똑같이 활동을 하라는 거예요. 낮잠도 따로 자지 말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수면 시간을 0으로 돌림으로써 우리 몸 안에 있는 그 수면 시계, 우리 몸에 내장된 그 시계를 완전히 새로 세팅하기 위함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날 밤이 됩니다. 그럼 이제 6시간을 잡니다. 수면 시간을 서서히 줄여가는 거예요. 그 다음 날도 6시간, 그 다음 날도 6시간. 사흘 동안 6시간을 잔 후에 이번에는 4시간으로 줄입니다. 4시간, 4시간. 이렇게 일주일이 지나죠.
그리고 둘째 주입니다. 이 첫째 주를 수면 리듬의 변혁기라고 하면 둘째 주는 3시간 수면의 안정기라고 저자는 이야기하는데 요령은 이렇습니다. 둘째 주 첫째 날 3시간으로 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한 잠도 자지 않습니다. 아까 첫째 주의 둘째 날 0시간이라고 말씀드렸죠. 똑같이 둘째 주의 둘째 날도 0시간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몸 안에 있는 수면 시계를 새로 세팅하기 위함이라고 해요. 그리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쭉 3시간입니다. 저자의 주장에 따르면은 이렇게 2주일만 스케줄을 따라 하면은 3시간 수면법이 숙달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워낙 잠이 많아서 그런지 인내심이 부족해서 그런지 0시간 하고 첫째 주에 둘째 날 0시간 하다가 낮에 자버렸어요. 그리고 3시간 잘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이 3시간 수면법 책에서 이 실천 스케줄만 따라하면 무조건 잠을 줄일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보면은 3시간 수면법을 실천할 수 있는 3가지 힌트라고 나옵니다. 요령인데요. 첫 번째, 1일 1식. 두 번째, 심호흡. 세 번째, 적당한 운동입니다. 1일 1식은 우리가 작년인가요? 대히트를 쳤죠. 베스트셀러가 됐고, 일본의 그 의사분이 하루에 한 끼만 먹으면은 건강도 유지되고 동안으로 돌아갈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해서 작년에 1일 1식법이다, 아니면은 간헐적 단식이다, 그런 방법들이 무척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랬는데 이 책에서 1일 1식을 주장을 했네요. 오래전부터. 그러니까 원래 1일 1식을 하는 흐름이 있었나 봅니다. 하루에 한 끼를 먹는 거의 좋은 점은 소식이잖아요. 소식을 하면은 위장이 할 일이 줄어드는 거고, 위장이 할 일이 줄어들면은 수면을 적게 하더라도 그동안 위장이 푹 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이 덜 피로할 수 있다는 거죠. 심호흡은 호흡을 깊이 하면은 피로가 빨리 풀어진다는 이유고요. 적당한 운동은 운동을 적당하게 해야 빨리 잠을 들 수 있다. 우리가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밤에 자리에 누워서 6시간, 7시간, 8시간 있지만 실제 깊은 숙면을 취하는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것을 막기 위해서 낮에 적당한 운동을 하라. 이것이 3시간 수면법의 내용입니다.
할 수 있을까요? 자, 다음에는 4시간 반 숙면법을 보겠습니다. 역시 일본 분이 지은 책이고요. 엔도 다쿠로 지음, 이아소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세계 제1의 수면 전문의가 가르쳐주는 4시간 반 숙면법. 아까는 3시간인데 1시간 반을 더 허락해주는 셈인가 보네요. 그럼 이 저자는 4시간 반 수면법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물론 4시간 반만 자고 활동하는 것도 대단한 겁니다. 그렇게만 자고 살 수 있어도 확실한 숏슬리퍼죠. 이 책의 저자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그냥 막 주장이 아니라요. 대학에서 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4시간 반 숙면법을 주창했다고 해요. 책의 일부를 읽어보겠습니다. 우선 독자 여러분이 알아두었으면 하는 것이 있다. 수면 시간을 매일 6시간씩만 확보할 수 있다면 낮에 졸음이 쏟아진다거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일은 없다는 것이다. 이것은 1973년 캘리포니아 대학의 존슨을 비롯한 학자들의 공동 연구로 밝혀진 내용이다. 무리하지 않고 작업 능률을 떨어뜨리지 않는 한도 안에서 단축할 수 있는 수면 시간은 6시간까지라는 시험 결과가 나온 것이다. 하지만 매일 6시간을 잔다면 이게 단기 수면이라고 할 수는 없죠. 물론 8시간 자는 것보다 낫겠지만 그렇다고 숏슬리퍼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직장인 중에서도 6시간 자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자 엔도 다쿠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내가 제안하고 싶은 방법은 매일 수면 시간에 변화를 주어서 수면 시간의 총합을 줄이는 것이다. 여기 언급된 연구 결과 하나 더 있습니다. 수면학으로 유명한 취리 대학의 보벨리 교수 연구실에서 1993년에 이루어진 실험 논문에 따르면 4일 동안 하루 4시간만 잤어도 하루만 보통 때 자던 만큼 8시간을 자면 그 부족분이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그 실험의 연구 결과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나흘은 4시간씩 자더라도 딱 하루 이틀만 8시간을 자주면은 그 수면이 부족했던 게 웬만큼 다 해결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엔도다쿠로는 이렇게 제안합니다. 평일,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닷새 동안은 하루에 4시간 반씩 자면서 졸음을 이기고 주말, 토요일이 되면은 7시간 반 정도 푹 자고 일요일이 되면은 6시간 정도의 적당한 수면을 취해라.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분명히 수면을 줄인 것이 되죠.
여기서 지금 4시간 반이라고 이야기한 것, 4시간 반, 6시간, 7시간 반이라고 저자가 이야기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우리의 수면 리듬이 1시간 반 주기로 반복된다는 연구 결과에 근거했습니다. 그거는 널리 밝혀진 사실이고요. 1시간 반 단위로 우리가 깊은 잠을 잤다, 얕은 잠을 잤다, 깊은 잠을 잤다, 얕은 잠을 잤다, 렘 수면과 넌 렘 수면이라고 하는데 그게 반복된다는 연구 결과에 근거한 겁니다. 주중에 잠을 확 줄이고 주말에 몰아서 잔다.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하는 것과 비슷하네요. 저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평상시에 6, 7시간 자고 주말에 12시간을 자서 그렇지. 어쨌든 고무적인 거는 캘리포니아 대학의 실험 결과 하루에 6시간만 자면은 사람의 신체와 건강에는 문제가 없다고 하니까 그 점은 고무적이네요. 다른 방법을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프랑스의 소설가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말한 수면 줄이는 법입니다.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상상력 사전이 있습니다. 열린 책들에서 나왔고 두꺼운 책이죠. 이 책이 의외로 많이 팔렸습니다. 예, 신기한 일이에요. 저는 이 책이 그렇게 인기 있지 않을 때 사전 사는 걸 좋아해서 제가 집에 신사전도 있고 악마사전도 있고 그리스 신화사전도 있고 하여튼 특이한 사전을 좋아해서 꼭 보지는 않더라도 모아두는 편인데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상상력 사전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틈틈이 무료할 때 읽어보려고 이 책을 샀었는데 여기 보면은 수면 교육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베르나르 베르베르는 아마도 언젠가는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수면을 통제하는 방법을 가르치게 될 날이 올 것이라고 단언합니다. 아마 자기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닐까요? 수면을 통제하는 방법 이렇습니다. 읽어드릴게요. 먼저 자기의 수면 사이클을 알아내야 한다. 그것을 알아내는 것은 어렵지 않다. 예를 들어 저녁 무렵에 나타나는 갑작스런 노곤함이 1시간 반 간격으로 다시 찾아온다는 점에 유의하면서 그 시각을 분 단위까지 기록하면 된다. 만일 저녁 6시 36분에 노곤함을 느꼈다면 다음에 피로감이 찾아오는 시각은 아마도 밤 8시 6분, 9시 36분, 11시 6분 등이 될 것이다. 바로 그 시각에 수면 열차가 지나갈 것이므로 때를 놓치지 않고 열차에 올라타야 한다. 그 순간에 맞추어 잠자리에 들었다가 자명종을 사용해서라도 반드시 3시간 후에 깨어나는 버릇을 들이면 우리의 뇌는 차츰차츰 수면의 단계를 압축해서 중요한 부분만을 유지하는 것에 길들여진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아주 적게 자고도 피로를 완전히 풀고 개운한 몸으로 일어날 수 있게 된다.
요컨대 이런 얘기입니다. 자기의 수면 사이클, 아까 보통 사람들의 수면 사이클이 1시간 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베르나르 베르베르도 그 1시간 반 간격에 집중해서요, 자기가 언제 졸린지를 알아두라는 거예요. 졸렸다가 깨면은 1시간 반은 갑니다. 그리고 조금 이따 또 졸리죠. 졸렸다가 또 깨면 1시간 반이 가고. 그러니까 10시다, 11시다, 12시다 자기가 정해둔 시간에 자리에 누워서 자는 게 아니라 수면 주기를 기억하다가 자기한테 잠이 찾아올까 싶은 때에 꼴깍 잠들어 버리라는 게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자명종을 맞추라는 거죠. 역시 1시간 반 단위 곱하기 2번에서 총 3시간. 3시간 후에 어떻게든 억지로 일어나면은 일단 깊은 잠을 폭 잔 상태이기 때문에 아주 짧은 수면으로도 이 몸의 피로를 풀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이야기입니다. 본인이 그렇게 하고 있는지는 쓰지 않았는데 그래도 수면 사이클도 그렇고 나름 일리가 있다고 생각되는 방법입니다. 이와 비슷한 수면을 한다고 제가 생각한 분이 있습니다. 마하트마 간디예요. 간디의 글을 읽다가 이런 부분이 나왔습니다. 간디의 일화인데요. 간디는 수행원들에게 지금부터 25분만 잘게요 라고 이야기하면 말이 마치기가 무섭게 잠에 골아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25분이 되면 단 1분도 넘기지 않고 일어났다고 하죠. 그는 기차에 타면 항상 잠을 청했는데 자리에 앉으면 잠드는데 채 30초도 걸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글을 읽다가 제가 생각이 든 게 이 베르나 베르베르의 수면 통제법인 겁니다. 졸려도 졸린 내색을 하지 않고 최대한의 극기력으로 말짱한 것처럼 있다가 잠이 더 이상 견디지 못하는 순간에 꼴깍 잠드는 거. 그렇게 하면은 아주 깊은 상태로 빨리 잠들기 때문에 조금만 자고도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도 이 방법은 몇 번 써봤습니다. 제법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식하지 않아서 그렇지 사실 거의 그러고 있어요. 평일에는 직장에서 일을 하고 운동도 하고 아니면 약속이 있고 돌아와서 제 나름의 글을 쓰던 책을 읽던 활동을 하다 보면은 가능한 한 잠을 참다가 도저히 못 참겠다 할 때 꼴깍 자게 됩니다. 그렇게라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저 같은 잠팅이가 직장생활을 하면서 글도 쓰면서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잠을 줄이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교양 수업으로 동양 철학 수업을 들었어요. 근데 그 수업을 담당하신 분이 불교 철학을 전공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때 저희가 수업을 들은 텍스트는 선가귀감이었고요. 선가구감, 선가귀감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조선시대 서산대사가 지은 선어록집입니다. 어쨌든 그 수업을 진행하신 교수님이 도인 같으신 분입니다. 연세도 꽤 있으신데 얼굴이 새하얗시고요. 피부는 엄청 동안이시고 약주를 아주 많이 드시는데도 불구하고 몸이 아프신 데가 없습니다. 예, 교수님께서는 그 이유가 계속 참선, 좌선, 명상을 하시기 때문이라고 늘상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다른 무엇보다 부러웠던 거는 그 교수님이 잠을 적게 주무세요. 말씀하시기를 3시간 주무신다, 4시간 주무신다, 하여튼 보통 사람보다 훨씬 적게 주무시는 분이었습니다. 명상도 하시고 잠도 적게 주무시고 전공도 불교 철학이시고. 그래서 제가 그분께 물어봤거든요. 교수님, 개인적으로 여쭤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잠을 적게 잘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잠을 줄이려고 하지 말고 깨어 있으려고 해봐. 그때는 네 이러고 물러났는데 생각해보니 다른 겁니다. 잠을 줄이려고 하면은 사람이 잠, 잠, 잠 계속 잠에 대한 생각을 하게 돼요. 하지만 깨어 있으려고 하면은 깨어있는 거, 깨어있는 거, 깨어있는 거, 그리고 깨어있는 동안 활동하는 거, 여기에 집중하면서 잠은 저절로 줄어들게 됩니다. 몇 년 전에 유행했던 시크릿 책에 나오는 이야기죠. 사람이 무엇이든 간에 집중하는 것은 반드시 그게 커진다. 우리가 그 코끼리 이야기 있잖아요. 여러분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하면 다들 코끼리를 생각하게 된다는 널리 알려진 이야기인데 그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잠을 줄여야 된다. 잠을 줄여야 된다. 내가 지금 8시간 자는데 내가 5시간을 줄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잠을 줄이는 데 집중하게 돼서 잠이 우리에게 올지도 모릅니다. 대신 조금이라도 더 깨어 있으려고 하면은 그러면은 잠은 어느 순간 나도 모르는 새에 줄어들어요. 제가 어제 4시간을 잔 이유도 그것 때문입니다. 잠을 줄이는 게 아니라 이 팟캐스트를 만들다 보니까 조금만 더 만들고 조금만 더 편집하고 조금만 더 자료를 찾고 하다 보니 어느새 새벽 3시가 넘었던 거죠. 그리고 엄청나게 졸린 상태에서 꼴깍 하고 자니까 아침에 7시 반에 파딱 눈이 떴습니다. 잠을 줄이고 싶으신 여러분들 3시간 수면법도 좋고 4시간 수면법도 좋습니다. 4시간 반, 예, 좋습니다. 무조건 깨어있는 것도 좋고요. 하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바는 잠을 줄이려고 하지 말고 더 많이 깨어있으려고 하는 거. 깨어있는 동안 할 일을 찾아서 부지런히 노력하는 거. 그리고 우리에게 잠이 더 이상 미룰 수 없을 때까지 밀어닥쳤을 때 꼴깍 잠드는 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가 하루에 5시간 잔다, 6시간 잔다 규칙적으로 말할 순 없지만 평상시에 8시간, 9시간 자는 잠꾸러기는 분명 자기의 원래 수면 시간보다 훨씬 줄은 수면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해본 방법입니다. 잠을 줄이는 여러 가지 방법, 오늘은 그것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그리고 질문사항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블로그 허생의 즐거운 편지 또는 다음 카카오 브런치 brunch.co.kr/@stillalive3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할 공부를 자꾸 내일로 미루는 분들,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불안한 분들, 공부 계획을 세우지만 꾸준히 계획을 실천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당장 공부에 도움이 되는 책 365 공부 비타민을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